경제라는 것은 대통령이 살리는 게 아닙니다.
국민을 늘 무조건 옳다. 우리가 민생 현장으로 더 들어가서 챙겨야 한다.
내년 선거 때 보자. 아주 탄핵시킨다. 뭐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옵니다. 하라면 하십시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단결의 깃발 앞서 나가니
너와 나 함께 행진하리라. 너의 노래 깃발이 온 세상을 덮고 붉게 피어오른 새벽빛 우뚝 서는 새날을 펼치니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탄핵! 탄핵! 탄핵으로 가자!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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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탄핵의 함성 발사!
우리의 승리를 수천만 민중 진실을 세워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용감한 여성들 여기에 민중을 끌고 나아가리라. 조국 이별인 우리의 단결 동서남북 다 이어나가리. 하늘은 이고 그의 힘에서 땅을 딛고 거리에서 투쟁으로 뭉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선언하며 또 나아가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모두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을 외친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재벌들에겐 특혜를 주고 노동자들은 때려잡습니다. 미국과 일본에게 상납하느라 서민들은 쥐어짭니다. 국민들은 피눈물 흘리는데 술이나 처마시러 다닙니다. 이런 걸 깡패짓이라고 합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이 아니라 깡패입니다. 미친 개한테는 몽둥이가 약이듯 윤석열 깡패에겐 촛불이 약입니다. 촛불로 탄핵해서 윤석열, 김건희 깜빡으로 찾아옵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못 살겠다! 갈아엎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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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쳐라 탄핵 열풍 윤석열을 끝장내자!
촛불의 함성, 탄핵의 함성 지르면서 파도 타기 시작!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동지의 손 맞잡고 손잡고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디 여차 넘어주고 살아남은 파도 바다라면 어디 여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라빠빠라빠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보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되길 위하여.
우리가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승리의 함성, 탄핵의 함성, 함성 발사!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디 여차 넘어주고 살아남은 파도 바다라면 어디 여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라빠빠라빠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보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되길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이 길 마침내 마침내 하나 되길 위하여.
내년 사월에 총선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총선까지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때까지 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피와 눈물을 흘려야 한단 말입니까? 안 됩니다. 당장 탄핵시켜야 합니다. 국회 의석수가 어쩌네, 헌재 구성이 어쩌네, 그런 소리 우리 신경 쓰지 맙시다. 국회의원들, 헌법재판관들, 그들이 윤석열 저놈 탄핵 안 하면 우리도 촛불에 타 죽겠구나 겁먹게 만들면 됩니다.
탄핵 촛불 활활 태워내어 우리 사월에는 총선과 대선 함께 치러 봅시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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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몰아내고 살맛나게 살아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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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보자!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디야 어디야 차 뱃놀이나 잔다. 뱃놀이나 잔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스리스리랑
아리랑 고아절시구 아라리가 났네. 가세 가세 고나가세 저 다리 떡가지도록 노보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아절시구 아라리가 났네.
이태원 참사 희생자 여러분, 조일권 선생님, 양회동 열사님 지켜봐 주십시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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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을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고개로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